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어, 시월 며칠이죠? 십오 일, 에, 십오 일. 아, 아, 빠르죠?
빠르네요.
어, 십팔 일 되려면 삼 일 남았네요. <laughs> 제 방송 날짜를 하는 거는 우리가 나중에 십 년 후에 봤을 때, 아, 십 년 전에 저랬었네. 이렇게.
좋아요.
<laughs> 그래서 일부러 날짜를 제가 기록합니다. 그 우표 수집할 때도 우리 옛날 날짜가 없는 우표는 쳐주지 않는다 그러더라고. 역사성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에, 우리 하루하루 삶도 다 역사 일부분. 어, 이제 어, 말을 많이 하니까 되게 유식해져요.
멋있어요. 얼른 가시죠.
<laughs> 자, 오늘은 브루스 칠 카운트에서 넘어가가지고 받아치기가 되겠습니다. 그거를 에, 한번 슬로우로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어, 브루스 추는데, 자, 그거 하기 전에 에, 일단은 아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풀 박스를. 자, 칠 카운트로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이렇게 해서 받아서 자리가 없죠. 그럴 때는 돌아서 이렇게 치는 거야. 아, 지금 우리 그 이 선생님 어, 팔이 제 목을 이렇게 탁 쳤죠. 이거 남자가 리드하는 거야, 이렇게. 그래서 저는 이제 습관이 돼서 그런데 처음 보는 여성한테 이러면 진짜 못 날라가죠? 싸대기? <laughs> 그러면 안 돼요. 어, 이렇게. 자, 여기서 이제 요걸 한번 더 하는 거예요. 여기서 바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에 여기다 놓으세요. 여자 바깥으로 일곱, 여덟, 아홉. 아마 우리가 너무 이제 카메라가 여기 못 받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때는 요령이야, 남자. 현장 가도 마찬가지. 현장 가도 사람 놀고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여기서 그대로 올리는 거야. 그대로. 요렇게. 이런 식으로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죠. 이렇게 싸대기 맞으니까. 이렇게 해서 살포시. 자, 그래서 이 기술은 어느 정도 어, 공간이 있을 때 하셔야 돼. 그래서 우리말에 삼세판이라고 지금 제가 두 번 받아쳤거든요. 자, 한 번 더 해도 되는 거예요. 세 번까지는 괜찮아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 이렇게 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기서 바로 올라가면 안 됩니다. 바로 올라가지 말고 어, 서로의 그 지금 이제 정, 앞에서 오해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대로 제가 방향을 틀면요 오해받을 일이 없어. 여기는 하자 없어요. 여기 전혀 안 다. 근데 이제 이게 붙어서 그렇지. 근데 이건 붙어도 돼요. 왜 왈츠보다 약하니까 왈츠는 더 심하죠. 스킨. 그래서 사, 이 저의 이, 이 갈비뼈와 여성의 이 갈비뼈를 살짝 대주죠. 그래서 춤출 때 여기서 호흡, 숨 쉴 때마다 서로 이렇게 쭉 이걸로 당긴다고. 사실은 에, 그런 맛으로 어, 쳐주시면 해서 세 번 했죠.
여기 쉬었다가 그대로 올라갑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는 이제 무도장에서 어, 왈츠, 아, 그저 스포츠 댄스복 입은 여성을 만난다고 댄스할 때 그런 분. 근데 이제 그분도 또 인상이 좋으신 분한테 해야 돼. 인상 좋은 여사님한테. 그분한테는 여기서 바로 어, 콘트라체를 살포시 쭉 쭉 쭉 이렇게 넣어줘, 넣어주는 거야. 가지고 한번 텐션 주고. 그래서 마무리는 그대로 나가면서 틀면서 이렇게 오픈 떨어지는 거야. 그래서 축 쳐가지고 다시 뭐 one, two 이렇게 나가면 되는 거야. 그래서 받아서 받아서 그래서 뒤에서 보시면 여기까지 여기까지. 자, 이, 이 상태를 자, 지금부터 하는 요령을 가르쳐 드릴게요. 아, 처음 하시는 분들은 칠 카운트에서 넘어가서 절대 못해요. 이게 요령이 있, 칠 카운트를 어, 오늘의 포인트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요게 이제 넘어가서 칠 카운트 치는 거거든요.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 부분을 못 만들어. 이것도 못 만들지만 받아치는 게 힘들어요. 이것도 안 되는데 넘어가자마자 받아친다는 건 사실 힘들어요. 그래서 오늘은 받아치기 발을 에, 가르쳐 드릴게요. 그리고 칠 카운트 넘어가는 것도 시간 되면 하고요. 자, 브루스는 여기 항상 기본 발이에요. 서로 브루스. 자, 뭐, 자, 우리가 보통 일반 학원에서는 저도 이제 유튜브 들어가 보니까 브루스 동영상 많이 보거든요. 다 이렇게 주시더라고. 보면 다 이렇게 주셔. 브루스 딱 이렇게 무슨 아주 자세는 죽이죠. 근데 무도장 하면 그렇게 준 사람 없어요. 그 진짜 난 진짜 한마디 내가 오늘 욕먹, 욕먹더라도 한마디는 해야 돼. 유튜브 들어가면 다 이렇게 준다고. 뭐 아주 무슨 뭐 어디 전쟁터 나가는 거지. 아주 근엄하고 아주 목숨 걸어서 춤추는데 그렇게 출 필요 없어. 그냥 대충 추면 돼요. 근데 그리고 스타트를 진짜 어떻게 하냐면요. 붙이고 붙이고 방향 전환 뭐 틀고 이 이거 진짜 내가 유튜브 들어가 보니까 선생님 열 명이면 다 이렇게 해. 무도장 가면 진짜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 물론 배우는 건 좋은데 무도장에 가시면요 손도 이렇게 안 잡아. 뭐 이렇게 잡으면 어때? 이렇게 잡으면 어때? 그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잡고 치면 누가 뭐라고 잡아가는 것도 이렇게 잡으면 된다고. 어, 뭐, 뭐 올림픽 선수 나가는 것도 아니고 점수 뭐 대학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그냥 이렇게 난 그런 걸 좀 고쳤으면 좋겠어. 내가 진짜 칼자루 매야 돼. 총대 칼자루가 아니죠. 총대 매야 돼. 그냥 편하게 이렇게 추면 누가 뭐라고 그래? 앞으로 이렇게 추면 되지 뭐. 파트너끼리 이렇게 추지 뭐. 파트너랑 뭐 이렇게 출 필요 있어요? 어? 어, 그런 거는 진짜 어, 고쳐야 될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. 브루스. 절대 시작할 때, 시작할 때 자꾸 붙이고 붙이고 방향 전환하고 뭐 샤체 치고 백 퍼센트 이래. 어, 그렇게 하지 말고 어, 무도장 가면은 그냥 판 이렇게 잡더라도, 자, 우리가 보통 떨어져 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추는 거예요. 이렇게. 처음에는 예, 여자하고 붙, 나중에 붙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브루스는 항상 이게 기본 발이에요. 이게. 자, 여기서 들어갑니다. 바로 이 발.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릴렉스 주고, 이거 그냥 항상 벌려주는 거예요. 그럼 여자 몸이, 여자 몸이 남자 오른쪽 다리를 넘어오면 안 돼. 예, 그래서 항상 열한 시 방향. 열한. 근데 유튜브 보면 이렇게 열두 시 방향 오는데요. 그거는, 아, 무도장에 가보라고 싶어. 그래, 진짜 유튜브에 올리는 그 쌤들 무도장에 한번 현장에 가서 그렇게 추나 보라고 싶어. 어떻게 브루스 추나. 예, 그래서 항상, 어, 현장에 맞게끔 학생을 가르쳐야 돼. 그래서 옛날에 육이오 때 학도병들 다 죽었대. 훈련소에서 그 어린애들이 뭐하러 훈련소에서 배운 대로 가니까 다 죽은 거야 그냥. 그래서 죽을 때 백하고 죽었대. 백이 없어서 군대 갔다고. 어. 지금도 우리나라 백 없으면 군대 가잖아. <laughs> 그죠? 더 백 없으면 전방 가고. <laughs> 백 없으면 군대 가고 더 백 없으면 전방 간다 하더라고. 어쨌거나 어? 그 배운 대로 하면 안 돼. 그 현장에 맞게끔 춤을 가르쳐야 돼. 현장에 맞게끔. 그러니까 무도장에 좀 가보고 춤을 가르쳐야 돼. 그래서 저는 학생 가르치지만 무도장에서 배우고 오신 분들 되게 좋아해요. 그분들은 저, 아우, 저 선생님 잘 만났다고 그래. 무도장에 계신 선생님들은 무도장 스타일로 가르치거든. 근데 학원을 보면 아, 무슨 군인 제식훈련, 뭐 올림픽 선수 키우는 것 같은, 어, 그런 모습은, 어, 좀, 어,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현장에 가셔가지고 진짜, 어, 어차피 또 돈을 받아서 학생 가르치면은 노는 버전으로 해줘야 돼. 노는 버전으로. 그래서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브루스 추죠. 보통 이렇게 춘단 말이야. 어, 뭐 현장 가면은 대부분 이렇게 추요. 이렇게 가봐. 이렇게 다 이렇게 추지. 자, 자, 여기서부터 이제 들어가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. 자, 하나, 둘, 셋을 여자, 아, 바깥으로 놓는 거예요. 이렇게. 넷을 막아주는 거야. 넷을. 그 여자 못 넘어오잖아. 그럼 다섯을 벌려주면 간다고, 이렇게. 이때 그냥 보내는 거야. 그대로. 그래서 이때 이렇게 받쳐도 돼요. 이렇게. 손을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러면은 절대 이것만 이렇게 자꾸 치면요 춤이 안 나와. 이렇게도 받쳐도 주고, 툭 목에도 걸치고, 어? 또 이렇게 까치기도 이렇게 이렇게도 예쁘잖아. 십오 도. 이것도 이런 건 이제 도수 자유지. 십오 도, 어, 어, 여기 요 십오 도, 삼십 도까지 괜찮아요. 근데 구십 도는 좀 그렇죠. 예, 십오 도에서 삼십 도까지 괜찮아요. 그리고 뒤에다 갖다 고 이렇게 해야, 아니면 요것도 이렇게 뒤에다 갖다 이렇게 해서 손부터 자유로워야 돼. 이 상태에서는 적어도 춤이 안 나온다니까. 예, 진짜. 그래서 제 옛날에 제가 눈이 강조지만 지구가 태양을 돈다고 그랬다가 아니죠. 태양이 지구를 돈다 그랬다가 목 잘렸대. 옛날에 그 우리 지구에 얼마나 훌륭한 그, 그, 저, 박사들이 많아. 그 박사들 앞에서 지구가 돈다 그랬다가 목이 잘렸대. 아, 믿질 않은 거야. 저는 미쳤다고. 태양이 지구를 돌지 지구가 태양을 도냐? 그 유명한 사람도 그 갈릴레오가 그랬다구나. 아, 진짜 유식하죠 오늘. 어? 그래도 죽으면서 그랬대. 죽으면서. 그래도 지구는 돈다. 진짜 제가 진짜 한마디 하고 싶어. 이렇게 잡으면 춤 절대 안 된다니까. 어. 이렇게 잡고 요렇게도 잡고 요렇게도 잡고 뒤에도 갖다 놓고 이렇게도 어? 이렇게도 그렇지. 뒤에도 갖다 놓고. 아, 자동이네요. 오토 시스템. <laughs> 진짜 그래도 지구가 돈다 하고 싶어 진짜. 어. 내 욕을 먹어도 좋아. 어, 진짜로. 그래서 어, 이 손부터 자유로워야 돼요. 손부터. 손부터 자유로우셔야 돼요. 근데 절대 이 상태에서는 춤이 발전이 안 됩니다. 왈츠는 뭐 배운 대로 해야 되죠. 왈츠는 배운 대로 해야 되는데 새벽 댄스는 내 마음대로 좀 유식한 말로 꼴리는 대로 하시면 돼요. 꼴리는 대로. 예, 뭐 이거 손 이렇게. 근데 제가 옛날에 놀아보니까 어떤 여사님들은 하도 선생님한테 고정관념 일으켜가지고 내가 이렇게 잡았더니 막 지가 날 이러더라고. 그런 여사님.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주 고, 그 여사님을 고지 곧대로만 교육을 얼마나 훈련시켰는지 내가 이렇게 하면 막 갖다 막 벌리는 거야. 나 그래서 그런 여사님도 진짜 있어요. 근데 아직 그런 여사님 못 만난 분은 남자가 여자를 덜 만난 거야. 한 이천 명 잡아봐. 그러면 그 중에 꼭 두세 명이 그래. 이거 팔을 이렇게만 하면 자기가 뻗어준다니까. 그거는 그 여사, 그 첫 선생님한테 고정, 완전히 그 세뇌당해서 그래. 그런 여사님은 춤출 필요 없어요. <laughs> 어쨌거나 그래도 지구는 돈다. 그죠? 예, 그래서 예, 어쨌거나 이렇게 얘기가 나왔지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넘어가는 거 봐요. 하나, 둘, 넘어와. 이 넘어가는 것도 좀 힘들어요. 사실은 이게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 혼자는 되는데 여자를 안고 넘어야 되겠다 힘들다고. 자, 그래서 지금도 봐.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껴가지고. 자, 여기서 이렇게. 자, 이렇게 넘어가면 되죠. 꼭 안 잡아도 돼. 왜 그래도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. 자, 봐봐. 안 잡잖아. 그죠? 그대로 와서. 그대로 와가지고, 아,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대로 툭 치고. 한 번, 몸, 스위라고 그러나?
네.
아, 와, 아, 큰 소리로. <laughs> 뭐라 그러죠?
한 번만 가야 돼요.
아, 한번 가라. <laughs> 제 방송 안 하신대요. 제가 얼핏 들었는데 스웨이라고 그러는데. <laughs> 이렇게 한번 텐션 주고. 자, 또 넘어가는 거야, 여기서. 하나, 둘. 팔 안 잡아도 돼요. 안 잡아도 된다고. 셋. 안 잡는 게 더 좋을지 몰라. 왜? 안 잡으니까 여자가 내 안에서 몸을 줄 수 있다. 근데 꽉 잡으면 발도 안 되지. 잡았지. 그 여자가 못 움직인다. 차라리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여기서 그냥 넘어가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요거에 맞어. 만약에 여기서 제가 서비스 해드릴게요.
왼발이에요. 왼발 여기다 걸렸는데 보니까 여기 사람이 놀고 있어. 그럼 어떻게? 딱 틀어서 툭 틀어서 올라가는 거야. 이렇게. 굳이 놀고 있는데 또 저기가 또 배운데 안 세진 거 뭐 배웠다고 했다가 또 부딪혀가지고 또. 예. 진짜니까 우리 학생들 있죠? 검찰청 벌금 내신 분 있잖아요. 싸워가지고 사람 많은 데서 부딪혀가지고 싸웠다고 우리 학생도 있더라고요. 제 말이니까. 그러니까 항상 현장에 맞는 춤. 어, 그래서, 그래서 어, 항상 교육은 뭐든지. 그래서 요즘에 초등학생들도 수학을 어, 사과 갖다 놓고 이제 사과 네 개, 바나나 네 개, 합하면 몇 개예요? 일곱 개. 이렇게 교육시킨대. 우리 옛날에는 칠판에 적었잖아. 사과가 없으니까. 사과도 사분의 일 칼로 잘라가지고 이게 사분의 일입니다. 이렇게 현장에 이렇게 모든 교육은. 그래서 저는 진짜 오늘 이게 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, 아, 진짜 이거 이 고정관념 못 깨시면 브루스 죽어도 못 늘어. 어, 진짜예요. 가, 같은 파트너 다정해. 자, 봐요. 다정한 파트너면 이 손을 이렇게 껴도 돼. 이렇게 파트너인데 또 이것도 이렇게 껴도 되고. 이렇게 브루스 친다고 뭐 누가 부킹이 와서 나가요 그러진 않는다고. 어, 거기 나가 그러진 않아. 그러니까는 그리고 또 덮어치네. 그러면은 자, 뒤에서 보시면은 자, 요거를 여자 목을 감아주라. 이렇게 이렇게 감아서 놓는 거야. 이렇게. 이때는 여성은 살짝 요거를 남자 명치를 눌러주면 되게 좋다고. 왜냐면 이제 다들 밥 먹고 춤추니까 <laughs> 살짝 놓으면 남자가 또 소화가 돼요. 그렇죠. 이게 이런 게 다 부킹을 못 해본 사람들은 이런 원리를 몰라. 그냥 학원에서 배운 대로만 가르치고 배운 대로만 논단 말이야. 그리고 부킹을 안 해. 그래서 결국은 한 삼십 명 잡다가 이제 그 저 벤치마크 쪽팔리니까 전부 다 뭐 배우냐? 스포츠 댄스 배우는 거야. <laughs> 아이씨, 아이씨, 사격댄스 해보니까 아, 쪽팔리고 뭐 되지도 않고 그냥 스포츠, 스포츠 댄스는 좀 서로 배운다니까 발이 잘 맞거든. 그러니까는 그 이 실전 경험이 없는 거야. 이게 어디다 쓰는 물건인지도 모르고 그냥. 예, 그래서 예, 결국은 춤을 십 년 배웠는데 여자를 백 명도 못 자는 사람이 많아요. 춤을 십 년 배운, 춤을 십 년 췄대. 근데 어, 스포츠 댄스 배우는 거 파트너하고만 학원하고만 논 거지 현장에 못 가는 거야. 무서워서. 무서워서 못 가. 그건 춤이 아니야. 그거는 거의 시체, 시체, 시체. 살아있는 사람이 넘어지기도 하고 깨지기도 하고, 어? 뭐 부딪히기도 하고 희로애락이 있는 거지. 그런 고통을 안 당한 춤은 그건 춤이 아니에요. 그거는 생명력이 없는 춤이야. 빨리 그런 분은 제 방송 듣고 내일 당장 무대장으로.
오세요.
아, 저한테는 안 오셔도 돼. 아, 이 선생님 오시고. 아, 이 선생님 제가 기대하세요. 제가 이 선생님 지금 섭외 중이야. 옷 입힐 거죠?
뭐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<laughs> 우리 이 선생님 <laughs> 여기까지만 만 원 준비했는데. <laughs> 다음 기회. 어이씨, 돈이 이쪽에 있나 보다. <laughs> 만 원짜리 올려놔야 돼. 다음 기회.
결국에 올라가야겠어요.
아, <laughs> 알았습니다. 아, 조심해야 되겠다. <laughs> 하여튼 지금 섭외 중이니까 뭐 깜짝쇼 할게요. <laughs> 이 선생님이 이제 우리 구독자 좀 많이 조회수 있는 걸 좀 이렇게 많이 호응 주시면, 이거 많이 사시면 우리 이 선생님 특별 팬 서비스 <laughs> 어느 날 아, 돈은 제가 댈게요. <laughs> 의상비는 의상, 의상 여기까지.
어차피 여기까지. 네.
의상비 제가 대려 오늘은요.
알겠어요.
여기까지. 나중에 깜짝쇼 한번 하죠. <laughs> 모자까지 쓰고.
여기까지.
<laughs> 네, 기대해 주시고요. 어쨌거나 오늘 짧은 시간에 제가 한 얘기는 많은데 또 다음 또 우리 스케줄 있으니까 오늘 이렇게 방송하고, 제가 좀 두서없는 거는 시간이 쫓겨서 그래요. 진짜 시간만 많으면 좀 더 설명을 잘하고 이렇게 열, 예를 들고 다 할 텐데 짧은 시간에 약간 말도 빠르고 막 주제가 없어요. 또 내가 뭐 대사도 없어. 갑자기 그냥 수업하다 말고 찍고. 어, 그래서 <laughs> 기대해 주세요.
충분히 하셨어요.
<laughs> 아, 그죠?
수고하셨습니다. 네, 인사하시죠.
<laughs> 언젠간 할 거야. <laughs> 자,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